다시보기 이제 다시 슬슬 올리고 있습니다. 시아님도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아마 오늘 새벽쯤이면은 일월 초반부 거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오늘 다섯 개 올리고 내일 다섯 개 올리고 하면 이제 다시보기 다시 복구 가능. 천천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이월 며칠이죠, 여러분들? 이월 팔일인데 십이월 이십삼일 아침 방송 올렸어요. 이십삼일 저녁 방송도 올려야 되고요. 크리스마스 이브 방송이랑 크리스마스 방송이랑 <laughs> 올릴 게 좀 많아요. 좀 많이 밀렸어요. <clears throat> 천천히 다시 살려봅시다. 아, 그리고 <clears throat> 뭐의 유튜브 편집 영상 하나 만들긴 했거든요. 슬슬 유튜브도 살려볼까 해서 그동안 갈고 닦고 편집 실력을 좀 한번 써봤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좀 조금씩 다시 수정 중.
아, 맞다. 나 왜 뿌링클 시켜 먹었지? 아, 나 황금 올리브 선물 받은 거 있는데. 아, 쿠폰 안 썼어 또. 생일할 때 받은 거 있는데 또 안 썼어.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다들. 근데 얼마만에 치킨이지? 너무 맛있다. 혜교님도 달라고요? <clears throat> 전국 팔도를 뒤져서 김모의 집을 딱 특정해놔서 찾아오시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왜 저만 먹냐고요? 오늘 첫 끼랍니다. 아, 아까 점심에 일어나서부터 그 다시 보기 살리겠다고 영상들 저거 좀 하느라, 영상들 백업하느라 좀 밥을 못 먹고 계속 시간을 좀 태웠어. <clears throat> 그 톡 쏘는 간장 그 친구 다시 보기 올려뒀는데 그 친구 네 시간짜리라서 용량이 커가지고 이십삼 일께 더 빨리 올라갔더라고요. 네, 어쩔 수 없죠.
상관없다고요? 어차피 다시 보기 안 봐서? <laughs> 아 맞다, 여러분들. 참고로 오늘 방송 한 시간밖에 없어요. 사유가 있어요. 내일 좀 바빠. <laughs> 내일 가루 병원 데려가야 돼가지고 부모님 두 분 다 출근하셔가지고 아침부터 제가 데려다 줘야 돼가지고 좀 일찍 자야 돼 오늘. 가루 아픈 거 아니냐고요? 네, 아픈 건 아니에요. 그냥 심장사상충이랑 주사 맞을 때 돼가지고 그거 맞춰주고 병원 데려다 줘야 돼서. 아니요, 방송 저녁에 할 거예요. 여러분들은 제가 몇 살인지 정확히 모르시겠지만 가루가 제가 열한 살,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길렀던 강아지거든요. <clears throat> 맹고님도 좋은 밤입니다. 십 년이냐고요? 십 년 더 됐지. 훨씬 됐지.
그래서 예방주사라기보다는 뭐랄까 그 음, 병에 취약해져가지고 애가 그런 거 좀 그냥 뭐 정기적으로 맞는 거예요. 그 사람도 이제 몇 세 이상으로 넘어가면 매년 정기적으로 건강검진 가는 거 맞잖아. 그런 느낌? 근데 뿌링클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맛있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 어우 물려. <laughs> 어우 물려. 고추바사삭 먹고 올걸. <clears throat> 고추바사삭 먹고 싶다 갑자기. 반갑습니다. 좋은 밤입니다. 은별이님도 좋은 밤입니다. 맛있게 먹고 있긴 해요. 맛있게 먹곤 있는데 아우 물려. 맛있는 거랑 물리는 거랑 별개거든요. 잘 먹었다. <laughs> 어우 물려. 더 못 먹겠다. 아씨, 배 아직 차지도 않았는데 자기 전에 한 번 더 먹어야겠다.
벌써유라고 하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제가 다리 <clears throat> 다리 두 개, 날개 세 개, 봉 세 개를 먹었다고 하면 믿겠습니까? 물린다고는 했지만 절반은 먹었어. <clears throat> 먹어 좀 잠깐 치우고 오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미가 나 플레이리스트를 안 바... <coughs> 플레이리스트를 안 바꿨네. 하얀상 들을까 오늘은? 오늘 플레이리스트를 안 바꾸고 내가 방송 그냥 그냥 내가 듣던 거 그대로 켰구나. 하얀상 들어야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은 저녁 식사 하셨나요? 왜 안 먹었어요?
맛난 거 먹어야지.
치킨 먹고 있어요? 너도 치킨이냐? 아, 김치전 맛있겠다. 갑자기 햄버거 얘기하니까 햄버거 갑자기 확 땡기는데? 햄버거 좀 탐나네?
마, 햄버거 갖고 온나?
<laughs> 아, 좋다. 뱃속에 있다고요? 배 한번 가를까? 은별이님. 아, 맞다, 님들. 내가 방송 키기 정확히 육 분 전에 알았다? 내가 방송 공지를 에브리온만 쳤다는 사실을? 잠에서 덜 깨서 그랬나봐요. 일하고 와서 잠깐 낮잠 잤는데 정신이 없었어. <laughs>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아유, 허리야. 그래서 카페에다가 카페에다가 제대로 시간 썼더라고. 근데 어 <laughs> 근데 디코엔 안 썼더라고요. 네, 무리를 믿은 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뭐 그래도 지각은 안 하고 잘 켰으면 그거면 된 거 아닐까? 어차피 공지한 내가 공지했다고 해가지고 막 열한 시 되기 오 분 전부터
아, 오 분 뒤 모해님이 온다. 난 오 분간 이 자리를 지키면서 기다릴 거야.
이러진 않잖아요. 아, 그런다고요? 아, 그, 그래? 어, 아, 그, 그래요? <clears throat> 옛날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방송 아직 켜지지도 않았는데 채팅창에서 김모해 문 열어! <laughs> 문 열어! 쾅쾅쾅쾅쾅 문 열어! <laughs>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clears throat> 별 이상한 걸 탐낸다. 잘 먹었으니까 모래, 모래방 한번 할까? 음. <clears throat> 오늘은 오늘은 아 오늘은 진짜 노래만 해야겠다. <clears throat> 어딨냐? 어디 있을까요? 다리란 다라란 야쿵짜짜 짠짠짜 다리라리라 알랄 갱.
<clears throat> 아, 오늘은 네, 노래방송 어차피 오늘 짧, 짧게 하니까 노래방송 좀 하다가 끄도록 하겠습니다. 갱! <clears throat> 신청곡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 뭐 떨궜니? 별거 아니겠지? 음, 별거 아닐 거야. 신청곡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청곡 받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여러분들 김머인 유튜브가 음, 오백 명이더라고요. 넘겼더라고. 감사합니다. 천 명까지 가보자구. <clears throat> 애기야. 애기야를 한번.